이 정도면 취업사기라고도 생각되는 상황이 벌어졌습니다. 물론 프로야구 선수가 경기에 나선다는 것 자체가 정말 대단한 일이지만 이번 삼성 라이온즈 외국인 타자 루벤 카데나스의 태업 사건은 최악의 사건으로 기억될 것으로 보입니다. 삼성 라이온즈는 올 시즌이 시작되기 전 데이비드 맥키넌을 영입하면서 총액 백만 달러를 썼고 장타력이 부족하다는 이유로 내보내면서 대체 외국인 타자로 카데나스를 영입했는데요. 카데나스는 이천십팔 년 메이저리그 신인 드래프트에서 십육 라운드 전체 사백구십삼 순위로 클리블랜드 인디언스의 유니폼을 입고 프로에 데뷔했으며 삼성에 입단하기 전까지 메이저리그 무대에는 한 번도 서보지 못했습니다. 그래도 마이너리그 통산 여섯 시즌 동안 뛰며 오백오십사 경기에 출전해 오백오십오 안타 구십구 홈런, 삼백육십이 타점 삼백삼십삼 득점, 타율 이 할 칠 푼 일 리, 오피에스 영 점 팔삼사를 기록했고 마이너리그에서 데뷔 첫 시즌부터 장타율이 사 할 오 푼 이하로 떨어진 적이 없을 정도로 한방의 능력을 보유하고 있는 선수였습니다. 그렇기에 삼성에서는 대체 외국인 선수로 카데나스와 총액 사십칠만 칠천 달러의 계약을 하면서 보장금만 삼십이만 칠천 달러를 보장해줬는데요. 삼성과의 동행 초반은 좋았습니다. 지난 칠월 십구일 롯데자이언츠와의 경기에서 케이비오 리그 데뷔전을 치른 카데나스는 두 번째 경기에서 홈런을 때려내며 육 타수 이 안타 이 타점 일 득점을 기록했고 롯데와의 삼 차전에서는 롯데 마무리 김원중을 상대로 역전 끝내기 홈런을 폭발시키며 삼성 팬들의 목마름에 시원한 클러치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칠월 이십육일 케이티 위즈와의 경기에서 타격 도중 허리에 통증을 느끼며 사건은 시작됐습니다. 병원 검진에서는 특별한 문제가 없다고 했지만 카데나스는 지속적인 통증을 호소하면서 허리에 복대를 하고 벤치에 앉아 경기 출전을 거부했는데요. 박진만감독 역시 단순 통증으로 처음에는 생각하며 엔트리에서 제외하지 않고 열흘의 시간이 흘렀지만 카데나스는 여전한 모습이었고 결국 결단을 내린 것처럼 지난 육 일 한화전의 대타로 투입시켰습니다. 그러면서 카데나스의 상태에 대해 이야기를 하며 갈등이 폭발했음을 직접적으로 알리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카데나스는 그야말로 뒤통수를 얻어맞은 듯한 모습에 무성의한 경기를 보여주며 무기력한 헛스윙 삼진에 이어 산책 수비를 선보였는데요. 박진만감독 역시 가만히 있지 않고 단단히 화가 난 모습을 보이며 수비에서 카데나스를 바로 빼버리는 강수를 뒀고 이튿날 바로 일 군 엔트리에서 제외해버리며 골칫덩어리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삼성 구단 측에서는 태업이 아니라고 강하게 주장했지만 이날 경기에서 보여준 카데나스의 모습과 벤치에서 아무도 눈길을 주지 않는 모습을 지켜본 팬들은 이미 그와의 이별을 생각했습니다. 구단에서는 더 이상 카데나스와 동행할 수 없음을 뒤늦게 인지하고 대체 외국인 타자를 찾아 나섰고 팔월 십오일까지는 KBO 선수 등록을 마쳐야 포스트시즌 출전이 가능하기에 부랴부랴 멕시칸 리그에서 뛰던 르윈 디아즈와 계약에 합의했다고 밝혔는데요. 올해 멕시칸 리그에서 뛰고 있는 디아즈는 포지션상 일루수로 제한적이지만 삼성의 팀 사정상 타격이 되는 선수가 필요했습니다. 박진만감독 역시 외국인 타자는 수비보다 타격이 좋아야 한다. 포지션보다 장타력을 갖춘 외국인이 있어야 한다며 장타력이 강력한 선수를 원했습니다. 하지만 조금은 관망하고 있는 것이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부터 육 주 사이에 다섯 번이나 소속이 바뀌며 방출대기 상태의 선수였다는 점인데요. 더불어 최근에는 멕시코 리그에 있던 선수라 하더라도 회의적인 분위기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렇다 하더라도 삼성 구단의 입장에서는 찬밥 더운밥을 가릴 처지가 아니기에 선수의 기록으로 영입을 추진했을 것입니다. 현재 시점에서 디아즈가 삼성의 유니폼을 입을 가능성이 가장 높지만 비자 발급이 변수로 십오일까지 비자 발급만 정상적으로 진행된다면 케이비오의 승인은 가능할 수 있습니다. 다만 십오일 이전까지 비자 발급 절차를 완료할 수 있느냐가 관건으로 삼성 구단에서 마음이 조급해지고 있는 것만은 확실해 보입니다. 한편 카데나스는 케이비오에서 고작 일곱 경기를 뛴 역대 최소 경기 방출이라는 불명예 기록을 세우게 됐습니다. 옵션 십만 달러와 이적료 오만 달러를 제외하면 보장 금액만 삼십이만 칠천 달러로 카데나스는 한 경기에 약 육천사백만 원을 받은 역대급 먹튀 용병으로 기억될 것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